안녕하세요. 서울촌놈입니다. 지난 영상을 통해 공인중개사 시험의 난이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는 추세이고 그에 따라 앞으로는 시험 준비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합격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의견을 드린 바 있습니다. 오늘은 공인중개사 시험에 대한 간단한 정보와 공부 방법에 대해서 개인적인 경험을 공유할까 합니다. 어른들의 수능이라고 불리는 공인중개사 시험은 매년 8월 1주차에 접수, 10월 마지막 주 토요일에 응시하게 되며 합격자 발표는 한 달 뒤입니다. 하지만 가답안을 여러 경로를 통해서 시험 당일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시험 후 즉시 본인의 합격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험 장소는 응시자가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총 6개의 과목으로 구성되며 1차에 부동산학개론과 민법, 2차 1교시에 중개사법과 공법, 2차 2교시에 공시법과 등기법, 세법 등이 있습니다. 모든 과목이 기본적으로 법률을 다루고 있어 일반인에게는 난이도가 높은 편에 속하는데 과거에 효자 종목으로 꼽히던 중개사법마저 최근 난이도가 상승하고 있어 이제 만만하게 볼 과목이 없다고 봐야 합니다. 합격 점수는 전과목 평균 60점 이상이며 한 과목이라도 40점 미만, 즉 과락에 해당하면 무조건 불합격입니다. 다만 1차가 평균 60점 미만으로 불합격 시 2차 과목 모두가 합격점에 도달하더라도 최종 불합격입니다. 1차는 합격의 필수 조건인 것이죠. 1차만 응시해서 합격할 경우 다음 해에 한하여 1차 시험이 면제됩니다. 따라서 1차 합격 다음 해에 2차를 불합격할 경우 다시 도전하시려면 1차 시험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끔찍한 일이죠. 시험은 크게 오전 시간에 1차와 오후 시간에 2차로 나뉘는데 1차만 응시할 수도 있고 1차, 2차 동시에 응시할 수도 있습니다. 공인중개사 시험 합격률은 1차의 경우 20% 선 내외이며 2차의 경우는 20에서 30% 내외입니다. 이 중에서 1차만 응시하는 사람, 2차만 응시하는 사람이 섞여 있어 정확한 동차 합격률 파악은 어렵지만 보통 5에서 6% 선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중 처음 도전해서 동차 합격할 확률은 더 낮다고 하니 동차 합격은 꽤나 어렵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스타일이라 1차, 2차를 나눠서 응시했었는데요. 1차 과목은 3개월 준비하고 꽤 괜찮은 점수를 얻었는데 모의고사는 거의 만점을 받았었습니다. 2차의 경우에는 과목 수가 더 많고 암기가 중요하기에 학습량이 많지 않아 조금 불안한 측면이 있었지만 마지막 두 달을 남겨놓고 하루 6시간 이상 집중 학습을 한 덕에 1차 때만큼은 아니지만 넉넉하게 합격을 했습니다. 물론 나머지 10개월 동안 느슨하긴 했지만 꾸준히 인강을 시청하며 진도를 놓치지 않았던 것이 마지막에 큰 재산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시험은 벼락치기는 불가능합니다. 과목수도 많고 모두 법에 대한 내용이므로 기본적으로 상식 위주로 접근이 어렵습니다. 중개사법이 그나마 상식으로 접근 가능한 과목이어서 전통적인 효자 과목이었으나 요즘 출제 트렌드를 보니 구석구석 찾아내면서 함정 문제를 만들고 민법 문제를 혼용하여 출제하므로 중개사법은 더 이상 효자 과목이 아닙니다. 따라서 기본적으로 법에 대한 이해와 암기가 수반되어야 하므로 최소 1년 정도의 시간을 두고 꾸준히 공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내심은 필수입니다. 공부를 하다 보면 어렵기도 하고 초반에는 문제도 안 풀리고 모의고사 점수도 잘 안 나옵니다. 당연하죠. 극소수의 배경지식 보유자들 외에는 생소한 분야니까요. 그럴수록 이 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이런저런 요약집과 다른 학원, 각종 공부 방법들의 유혹에 빠지기 쉬운데 바꿔본들 거기서 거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더 꼬이게 됩니다. 범위가 정해져 있는 수십 회 시행된 시험이므로 양적으로는 방대할지라도 결국 공부해야 할 내용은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연장 탓보다는 손에 익은 연장으로 꾸준히 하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시험은 평균 60점 이상을 목표로 하는 시험이므로 절대 난이도 상급 문제에 집중할 필요가 없습니다. 중급, 하급 문제를 많이 맞춘다는 생각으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따라서 개별 문제 하나하나에 집중하고 시간과 노력을 허비하지 마시고 쉽고 간단한 문제를 최대한 많이 접하고 반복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는 시험이 끝나고 한 달 정도 지나니 쉽게 풀었던 문제들마저 기억이 잘 안 나더라고요. 그만큼 휘발성이 높다는 것이고 그렇기에 시험에 맞춰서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부 방법과 교재를 어느 정도 확정을 했으면 이제 꾸준함의 싸움이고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일단 많은 시간을 공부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여러 제약이 있을 수 있겠죠. 따라서 저는 하루에 최소 한두 시간이라도 학습을 하면서 손을 놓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며칠씩 공부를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는 것은 꺼진 모닥불에 다시 불을 붙이는 것처럼 비효율적입니다. 불이 조금 사그라들지라도 완전히 꺼지지는 않도록 계속 불씨를 살려 나중에라도 활활 타오르게 하는 것이 훨씬 유리하겠죠. 그것이 많은 과목, 방대한 범위, 낯선 법 과목들을 공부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공부했던 학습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공부는 본인이 가장 편하게 반복할 수 있는 방법이 최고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야 덜 지치면서 오래 지속 가능하니까요. 책상에 앉아서 책을 보는 것, 게다가 1년 이상 하루 몇 시간씩 꾸준히 공부를 한다는 것이 공부 체질이 아닌 사람에게는 너무나 고문인데요. 제 경우는 공부의 효율을 떠나서 일단 책상에 앉아있게 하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강제적으로라도 공부를 하게끔 하는 방법, 그래서 인강을 틀어놓고 학습을 했습니다. 책은 아예 보지도 않았어요.
일명 인강 무한 반복. 물론 멍하니 다른 생각을 하면서 쳐다보지는 않았고 집중해서 시청하되 중간중간 모르는 부분이나 중요한 부분은 정지시키고서 메모를 하면서 외우고 검색도 해보면서 학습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1.2배속으로 시청하다 나중에 반복 시청을 할 때에는 1.5배속, 1.8배속으로 시청을 하니 시간도 절약이 되더군요. 이 학습 방법이 좋은 게 뭐냐면 일단 틀어놓고 보다 보면 나도 모르게 몇 시간이 흘러가고 머릿속에 지식의 잔상이 쌓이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드라마나 영화의 형태로 머릿속에 각 과목이 정리가 되어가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물론 이게 정답은 아닐 수 있지만 의지가 약하고 책상에 앉아서 책을 보는 게 힘드신 분들에게는 꽤 괜찮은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책을 아예 보지 않았던 이유는 사실 인강 수업을 듣다 보면 중요한 이론이나 문제들이 모두 강의에서 등장하기 때문에 굳이 책과 강의를 오며 가며 볼 필요가 없었던 거죠. 게다가 책에 있는 많은 내용 중 엑기스 위주로 인강에서 다루기 때문에 인강만 봐도 교재의 중요 부분은 모두 커버가 되었습니다. 결국 책을 보는 대신 인강을 책처럼 보았고 그 방법이 공부 부담감을 줄이고 공부 의욕 저하 시에 슬기롭게 대응할 수 있는 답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무한 반복은 합격의 지름길입니다. 저의 경우는 1차는 8번 정도, 2차는 4번 정도를 반복했던 것 같습니다. 위의 원칙들을 바탕으로 학원 커리큘럼과 별도로 본인의 계획대로 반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학원 진도는 진도대로 따라가되 본인 별도로 정한 스케줄에 따라 인강을 반복 시청하는 것이죠. 파도를 연상하시면 됩니다. 1차 파도는 학원 진도이고 뒤이은 2차, 3차, 4차의 파도는 별도로 정한 본인의 진도인 것이죠. 이 파도가 많아질수록 지식이 쌓이고 자신감이 생기는 본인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휘발성을 방지하고 정규 커리큘럼을 소화하는 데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문제를 풀 때에는 그냥 문제만 풀고 넘어가지 말고 틀린 문제는 키워드 중심으로 오답 노트를 따로 작성해서 지하철이나 잠자기 전, 휴식 등 짜투리 시간을 활용하여 계속 봐주시면 좋습니다. 틀린 문제를 또 틀릴 가능성이 높기에 틀리지 않는 연습을 하는 것이죠. 어렵긴 하지만 오지선다의 객관식 문제이고 기출문제 비중이 절반 정도는 되므로 공부를 꾸준히 하신 분들에게 평균 60점을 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최근 부동산 경기 침체와 중개업의 경쟁 심화 등으로 자격증의 효용성이 논란이 되고는 있으나 어찌됐든 중개업의 어떤 형태로든 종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하며 취업이나 기타 시험에도 유용한 것도 사실입니다.
축적된 부동산 상식은 일상생활에도 요긴하게 활용될 수 있고요. 솔직히 말해서 남녀노소 훗날을 대비한 보험용 자격증으로는 공인중개사만한 것이 없기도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뇌기능이 지금보다 쇠퇴하기 전에 도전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상 개인적 경험을 통한 공인중개사 시험 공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첫 번째로 기본 이론 습득, 두 번째로 이론 반복학습, 세 번째로 관련 문제풀이, 이 세 가지 과정을 무한 반복하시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고요. 관련돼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